운전을 하면서 노면에 그려진 각종 기호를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이 면허를 딸 때 배웠던 것들인데 막상 운전하다 마주치면 기억이 잘 나지 않는 기호들이 있습니다. 이 어떤 것들이 있고 그 의미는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도로에 정말 많이 그려진 이 다이아몬드 기호인데요. 혹시 어떤 의미인지 알고 계십니까? 이건 전방에 횡단보도가 있으니까 주의하라는 예고 표시입니다. 보통 횡단보도 사오십 미터 앞에 그려져 있는데 전방 시야가 좋지 않은 야간이나 궂은 날씨에 노면에서 이 다이아몬드 기호를 보신다면 앞에 횡단보도가 있다는 의미니까 반드시 속도를 줄여야 합니다. 다음은 요즘 도로에 자주 보이는 지그재그 차선입니다. 보통 흰색 차선과는 모양이 확연히 다르죠. 지금 구간에선 서행하라는 기호인데요. 보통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이 있거나 사고가 잦은 곳에 그려져 있으니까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그럼 역삼각형 모양의 기호는 어떤 의미일까요? 이 표시는 전방에 합류도로나 교차로가 있으니 본선 차량에게 먼저 양보하고 그 다음에 진입하라는 기호입니다. 모양이 비슷한 정삼각형 기호도 있는데요. 의미는 전혀 다릅니다. 이 기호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나 고원식 횡단보도 혹은 오르막길이 있으니 주의해서 운행하라는 의미입니다. 마지막으론 노란색 빗금 표시입니다. 왕복 팔 차선 이상의 넓은 도로에서 자주 보이는 기호인데요. 많은 운전자들이 이곳에 주정차를 합니다만 이 표시는 안전지대라는 의미로 비상시 보행자나 차량의 피난처로 활용됩니다. 일반 차량이 주정차했다가 적발될 경우에는 중앙선 침범과 똑같은 범칙금이 부과되니 기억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노면 기호는 운전자에게 필요한 정보를 빠르고 직관적으로 전달하는 유용한 표시입니다. 보행자뿐만 아니라 본인의 안전을 위해서도 노면 기호를 정확히 숙지하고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뉴스인 뉴스였습니다.